오비맥주가 한강물을 36년 동안 공짜로 사용했다. 그 봉이 김선달 수준인데, 김 기자, 이게 어떻게 된 내용입니까?
네, 국내 맥주 시장 점유율 1위죠. 오비맥주가 그동안 그 물을 얻어다 쓴 곳이 한강 물을 얻어다 썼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그 지도상 보면 한강 물을 파이프로 끌어다 공장에서 맥주를 만들어 오면서 36년 동안 그 하천수 사용료를 한 푼도 내지 않았다는 겁니다.
예.
근데 이 과정에서 왜 내지 않았느냐 했더니 경기도와 뭐 여주시 지자체는 잘 모르기 때문에 매기질 않았던 거예요.
아,
그러니까 잘 실수로.
예.
네.
예, 취수 시력인데 이쪽으로 36년 동안 물을 가져다 쓰면서 안 냈다. 아, 근데 이게 뭐 공무원들이나 담당 공기업에서 몰라서 돈을 안 걷었다. 이 책임이 문제 있는 거 아닙니까?
그러니까 하천법에 이제 보면은 저 사용료를 징수를 해야 되는데 경기도에 애초에 이제 잘못을 했던 거죠. 법 적용에 대해서 좀 실수가 있었던 거고 오비맥주 입장에서야 돈 내라고 안 하는데 내겠어요. 그냥 알면서 그냥 그렇게 썼는지 몰라가 썼는지 모르겠지만 본인들은 그렇게 얘기를 하죠. 아, 뭐 관청에서 우리한테 부과라는데 우리가 왜 냅니까? 몰랐어요라고 얘기를 하는데 어쨌거나 계속 했던 부분이고 최근에 이제 경기도에서 이게 문제가 있구나라고 이제 생각을 해가지고 부과를 했는데 그것도 소급 적용이 안 되고 최저 한 지금부터 5년 정도까지만 부과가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그래서 오비맥주가 그건 납부를 했습니다. 앞으로는 계속 뭐 납부하겠다고 하는데 좀 지켜봐야죠.
아, 근데 제가 한 궁금한 게 한강물 퍼다 하는데 돈 내야 됩니까?
아, 그건 뭐냐면요. 그냥 우리가 퍼가는 거예요.
제가 예를 들어서 한강물 퍼다가 이렇게 뭐 만들어서 팔면 제가 돈 내야 됩니까?
예. 아, 그러니까 부장님이 가셔가지고 아, 이거 물 좀 퍼가야 되겠는데 퍼가면 상관없습니다.
예.
근데 오비맥주 같은 건 왜 그러냐면 거기에 애초에 하촌 점용 허가를 받았거든요. 하촌 점용 허가를 받고 그래서 이제 물을 퍼오는 거기 때문에 하촌 점용 허가를 받은 사람은 하천법상 그 물 사용료, 점용료를 내야 됩니다. 그런데 오비맥주는 그걸 안 냈고 경기도가 그걸 모르고 부과를 안 했기 때문에 그래서 문제가 된 거죠. 우리가 가서 퍼오는 건 괜찮아요.
예. 저 물값은 누구한테 내야 됩니까?
그거는 이제 부과한 관리청에다 내야 되는 거죠. 그러니까 경기도에서 그걸 부과하면 경기도에다 내야 되는 겁니다.
예.